매일 말씀 묵상 일기 시편 백십일 편 칠 절에서 팔 절. 그의 손이 하는 일은 진실과 정의이며 그의 법도는 다 확실하니 영원 무궁토록 정하신 바요 진실과 정의로 행하신 바로다. 하나님이 어떠한 일을 행하시는가? 진실과 정의, 진실과 정의로 행하시는 하나님. 내게 만일 진실과 정의가 없다면 나는 멸망 당하게 되어져 있다. 하나님의 심판을 받게 되어져 있다. 이것은 분명히 분명한 사실, 분명한 진리다. 근데 문제는 무엇이냐면 내게 진실과 정의가 없음에도 불구하고 나는 하나님의 심판, 하나님의 멸망을 당하지 않는다 라고 생각하는 경우, 내게 진실이 없는데, 내가 정의롭지 않은데 하나님은 용서해 주실 것이다. 하나님은 한번 눈 감아 주실 것이다. 분명히 하나님은 분명한 어둠과 빛처럼 하나님의 진실과 비진실을 구분하여 진실은 하나님이 어, 세우시고 진실이 아닌 것은 다 멸망시키신다. 그것을 알면서도 내 안에 진실이 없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그렇지 않, 그렇게 하지 않을 것이다. 아니, 하나님은 그렇게 행하실 것인데 나는 그렇게 하나님의 멸망과 심판을 당하지 않을 것이다 라고 착각하는 인생. 그래서 이 말씀을 통해서 정말 내 삶이 진실한가 아닌가, 이거를 점검해 볼 필요성이 있다. 내 삶이 정말 정의로운 삶인가 아닌가. 진실하지 못한다면, 진실이 없다면, 정의롭지 못한다면 나는 분명히 멸망당하게 되어져 있다. 다음에 사람이 어떻게 진실할 수 있고 정의로울 수 있을까? 한마디로 불가능하다.
그럼 모든 사람들이 불가능한 그 진실, 정의가 없기 때문에, 불가능하기 때문에 다 하나님의 심판과 저주를 당하는 게 마땅하지만 하나님께서 행하신 일이 무엇이냐? 모든 사람들을 진실하지 못하지만, 정의롭지 못하지만 진실하게, 정의롭게 만들어 내신다. 무엇을 통하여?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진실하지 못한 사람을 진실하게 만들어 주셔서 진실하게, 정의롭지 못한 사람을 정의롭게 만들어서 정의가 넘치는 삶으로 밖으로 만들어 주시며 그것을 행하시는 하나님. 내 안에 무엇이 있는가? 내 안에 예수가 있다라면, 내가 예수와 함께 살아가는 삶이라면 하나님의 진실을 경험할 것이다. 내 안에 정의로운 예수 그리스도가 있다라면 하나님의 정의로움을 보게 되어질 것이다. 내가 할 수 없는 일, 내가 이룰 수 없는 일, 나의 힘으로, 나의 지혜로, 나의 능력으로 불가능한 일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이루어진다. 예수 그리스도 때문에 하나님의 진실과 정의가, 하나님의 진실과 정의로 행하신 역사들이 내 삶에서 경험이 되어지는 것이다. 주님, 다시 한번 정말 내가 할 수 없는 일, 내가 이룰 수 없는 일, 내 안에 하나님이 세우시는 진실과 정의가 이루어지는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고자 합니다. 바로 예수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가 내 안에 계신다. 예수 그리스도가 나의 생명이 되어주셔서 내가 그로 더불어 먹고 살아가는 삶이 바로 하나님께서 진실하시고 정의로우며 진실과 정의로 행하시는 것을 내가 경험할 수 있는 축복인 줄로 믿습니다. 나의 더러움들, 나의 연약함들, 나의 비겁함들, 나의 정의롭지 못한 것들 예수 그리스도로 바꿔주시고 변화시켜 주셔서 내 삶에 조금이라도 진실과 정의로운 하나님의 역사가 손길이 경험이 되어지는 축복이 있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